벌써 다음 주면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한 주간 좀 저희가 감사의 제목들, 또 감사할 수 없었지만 또 되돌아보면 감사하게 하셨던 것들, 이런 것들을 네, 좀 감사하면서 지냈으면 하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네, 저를 좀 보시죠. 네, 될 수 있으면 핸드폰은 좀 꺼주시고, 네, 잠시 오늘은 좀 설교를 짧게 해드릴 테니까 네, 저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어, 미국 대선 이야기가 뭐 국내 언론을 도배했었습니다. 그동안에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 이렇게 관심을 가졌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참 많은 네, 내용의 언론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어쩌면은 작년까지 이렇게 급진전했던 북한과의 관계, 이런 것들 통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이 앞으로 국제 정세가 이렇게 진행되어 갈지에 대한 그런 어떤 관심사들이 미국 대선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기울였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를 조금 이렇게 바라보면 살고 오신 분도 계시지만, 미국은 이 차 대전 이후에 세계 경찰 국가라고 불렸던 나라였습니다. 세계 경찰을 자처했었고 많은 곳에서 정치와 경제에 영향을 끼쳤던 나라가 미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치 경제적인 역할도 있지만요, 사실은 우리 그 복음의 역사들을 되돌아보면 우리에게 복음을 처, 어, 처음 가져다 주었던 나라가 미국과 또 서구 사회였습니다. 특별히 그 미국과 서구 사회에 많은 영향을 우리가 받았는데, 그 중에 우리의 어떤 생각과 삶의 방식을 가장 이렇게 급진적으로 바꿨던 것이 무엇일까를 좀 생각해 보면 그 중에 무엇보다도 자유와 평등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왕조와 계급사회와 남녀 차별이 심하였던 우리 옛 사회에서 네, 서구의 선교사님들이 자유와 평등이라는 개념을 복음과 함께 담아서 와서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빠르게 어, 극, 극심한 남녀 차별, 또 사회 신분 제도 이런 거에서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벗어날 수 있었던, 어쩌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의 덕을 지고 있는 네, 나라가 또 미국과 서구 사회임을 보게 됩니다. 자유를 강조하는 거죠. 개인의 인권을 강조하고 자유를 강조하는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 사태를 보면서 과연 이 자유를 강조하는 것만이 모든 것에 이 능사는 모든 것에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서구 사회가 개인을 중요시하고 자유를 중요시하다 보니까 마스크 쓰라는 이 명령에 네, 수많은 사람들이 거부하고 또 하다 보니까 오늘도 얘기 들어보니까 뭐 몇, 몇만 명씩 나오는 그런 확진자가 나오는 나라도 있다라는 것을 계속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것, 그것을 자신에게 이렇게 강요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결과도 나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 그렇죠? 자유. 어쩌면 우리도 지금 마스크 쓰면서 이전에 누렸던 자유를 어, 어느 정도는 내려놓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유와 이것과 충돌하는 복종이 요구받았을 때, 그렇죠? 내가 원하는 것이 따로 있는데 다른 것을 하기로 요구받았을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불편해합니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망설이기도 하고 주저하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는 게 우리 본성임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있는 곳엔 늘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오 장 말씀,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은 계속해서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거든요. 교회는 어떤 곳이냐? 한마디로 교회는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근데 그 앞에 한 단어가 더 붙죠. 어떤 사람들의 모임이죠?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모임. 그렇다면 자유가 억압되었을 때 그것과 충돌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 거부하고 저항하고 싫어하는 사람의 본성들이 이 세상에 이렇게 만연해 있다면 교회는 어땠는지, 초대교회는 어땠는지를 통해서 과연 어떤 것이 옳은 모습인지를 오늘 좀 보고자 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사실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유를 강조한 것이 아니고요, 순종을 강조했던 곳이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자유가 아니라 무엇이었다고요? 순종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시면요. 자, 저희가 읽었던 말씀에 보시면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아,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네, 교회 지도자들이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마땅하다. 그리고 오늘 본 본문 마지막 구절 삼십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셨는데 어떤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종에 대해서 두 번 이야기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지금 자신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사람들 앞에 나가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지 마라. 우리가 이럴 수 있는 권리를 억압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다른 것에 순종하고 있다. 다른 권위를 높이고 있다. 다른 것 때문에 우리의 자유를 지금 우리 스스로 억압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자유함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복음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죠?
복음하면 자유로움이 떠오릅니다. 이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불렀던 복음성가들을 보면 자유에 대해서 참 많이 노래했었습니다. 어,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우리가 찬송가에서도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그러니까 복음하면 무엇이 강조되냐면요, 자유가 강조됩니다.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복음을 받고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을 오늘 초대교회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유가 아니라 뭐라고요? 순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자유를 충분히 어떤 목적과 어떤 이유 때문에 네, 제한할 수 있고 네, 그것보다 더 나은 것들을 위해서 네, 기꺼이 자신들의 권위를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던 거죠. 산헤드린 법정에서 지금 잡혀온 사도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 사람들이 누릴 수 있었던 자유를 한번 추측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얼마 전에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어디에서 지금 탈출하게 되었죠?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자유롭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그 자유를 충분히 누리고 싶은 생각은 없었을까요? 다른 데로 피신에 가 있거나, 그죠? 어느 정도 시간이 된 후에 사역의 현장으로 오고 싶은 그런 충동이나 이런 마음이 없었을까요? 그런데 하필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 무엇이었냐면 가서 성전에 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전하라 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뭐와 뭐가 충돌하고 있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자유, 내가 누리고 싶은 것, 내 본성이 따라가고 싶은 것, 그것과 전혀 지금 반대되는 충돌하는 명령이 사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다시 어차피 반드시 가면 잡힐 수밖에 없는, 다시 고통당해야 되는, 어, 어떤 정도까지 고통당해야 됐냐면요. 여러분 사십 절 말씀으로 한번 가볼까요? 사십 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시면 어느 정도까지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냐면, 자, 이 사도들을 놓아주기는 하는데 어떻게 한 후에 놓아주고 있죠? 이 산헤드린 법정에서 채찍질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 채찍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몇 대를 맞았는지는 모르지만 보통은 이게 한 대만 때리는 것이 아니고요. 이 유대인의 채찍은 세 대가 기본입니다. 한 코스가 있습니다. 어떻게 때리냐면 어, 등을 두 번 때리고요. 그 다음에 너무 등에 상처나지 말라고 잠시 아픔을 멈추고 앞을 때리는 게 유대인들의 채찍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채찍질, 채찍의 끝에는 뭐가 연결되어 있다고요?
네. 우리가 아는 그 밤송이처럼 생긴 그런 쇳덩이나 아니면 날카로운 뼈 조각을 거기다 걸어가지고 그냥 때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죠? 걸고 당겨서 몸에 생채기 내는 게 바로 채찍질이었습니다. 몇 대를 맞았는지 모르지만 이 제자들이 만약에 어, 그 산헤드린 법정에 다시금 붙잡혀가면 어떤 형벌이 자신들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 몰랐을까요? 추측하지 못했을까요? 이미 예수님이 이미 앞에서 겪으셨던 것을 이미 너무나 네, 명확하게 봤던 제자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다시 그곳으로 가라고 하는 이 명령이 주어졌을 때 교회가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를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되는 거죠. 자신들이 충분히 변명하고 핑계대고 마치 여러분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마땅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사람이 뭘 얘기했었죠? 하나님, 아니 주님, 먼저 가서 뭐부터 하게 해달라고요? 제 아버지의 장사부터 먼저 지내게 해주십시오. 사람의 인륜으로는 당연한 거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였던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제자 되고자 하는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자가 되고 싶거든 쟁기 잡고 뒤돌아보는 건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제자들은 그런 사람들이 어울리지 않다. 제자는 그런 사람들은 될 수 없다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그런 말씀을 지금 제자들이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다른 많은 핑계를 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유를 더 이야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아까 다시 한번 이십구 절로 돌아가면 뭐가 마땅하다고요? 순종함이 네, 교회에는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유로운 것이 더 편하십니까? 순종하는 것이 더 편하십니까? 뭐 말에 무엇 하겠습니까? 저도 그런데요. 저도 그런데요. 왜냐하면 순종함에는 늘 뭐가 따르죠? 내 희생과 내가 손해보는 것과 내가 뭔가를 애써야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게 어떻다고요? 우리들에게 마땅하다고요. 이 마땅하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게 하는 게 옳다. 우리는 그리고 그렇게 할 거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순종이라는 말은 좀 억압적이고 강압적이고, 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 듭니다.
누군가를, 누군가의 권위와 이런 힘을 인정해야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교회와 이 순종에 대해서 더 깊이 살펴봐야 되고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되냐면요. 이 순종은 죄하고 밀접하게 관계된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뭐하고 관계되어 있다고요? 죄하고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이 순종은 성경적으로 무엇과 연관되어 있냐면 죄하고 너무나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분 기쁜 소식이라고 부르는 복음이죠. 복음은 우리가 무엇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죄의 형벌, 죄의 대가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죄가 무엇이죠, 여러분? 성경은 죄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요한일서 삼 장에 보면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요. 죄는 불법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뭐라고요? 죄는 불법이다. 이 불법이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어떤 권위나 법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 불법입니다. 나쁘게 막 행동하는 게 죄가 아니고요. 정해진 권위와 정해진 법이 있는데 그것에 순종하지 못하고 따르지 않고 복종하지 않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바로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규정하는 죄입니다. 나쁜 짓을 행하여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정해지신 법과 그분의 권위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라고요. 그래서 바인이라고 하는 분이 쓴 책에 보면 죄의 원래 성질은 하나님의 법이나 뜻을 거부하고 그 자리에 자기의 뜻을 놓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죄는 거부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이 있어야 될 자리에 뭘 놓는 거라고요? 내 뜻을 놓는 것이, 내 권위를 놓는 것이 바로 죄라고요. 이런 이들에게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 뭐냐면 불순종입니다. 죄의 열매는 뭐라고요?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이들에게서 어떻게 순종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불순종이 나타날 뿐이죠. 그런데 오늘 복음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그 바로 불순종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자유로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불순종하지 않는 이들이라고 말하는 거죠. 달리, 달리 말하면 우리는 이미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법의 권위를 가장 높은 것으로 두고 살아가는 이들이라는 것을, 복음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었고 그것을 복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우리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이들이 되었습니다. 이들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회개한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죄에게서 돌이킨 자들.
내 뜻과 내 법으로 살아가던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기로 삶의 방식을 돌이키고 가던 길에서 돌이키는 사람들을 어떤 이들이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을 회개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을 한 사람들이 얻은 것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말씀을 볼까요? 네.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금은과 구두로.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불순종에게서 우리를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인 이들에게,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요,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회개한 이들에게는 늘 어떤 열매가 나타나게 될까요? 죄에 얽매였던 이들에게서는 불순종의 열매들이 나타났다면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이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뭐라고요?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이들에게서는 늘 오늘 사도들이 산헤드린 법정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순종이 나타나는 것이 어떻다고요? 마땅하다라는 거죠. 마땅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회개하지 못하고 아직 돌이킴 없는 죄사함 받지 못했던 이들의 특, 특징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뭘 따랐다고요? 이 세상 풍조요. 그런데 그 이 세상 풍조가 어떤 풍조라고요? 내 자유, 내 권위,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 이게 바로 이 세상의 풍조입니다. 그렇게 살던 이들은 절대로 삶에서 뭐가 나타날 수 없다고요? 네, 순종의 열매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이들에게서 나타나는 삶의 방식이 바로 순종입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죠. 물론 어렵고 힘들고 애써야 되지만 나타납니다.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상 풍조는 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내가 가장 큰 사람이다 라고 우리들을 만들어가는 게 이 세상 풍조라고요. 뭐라고요? 네가 가장 커. 그러니까 네가 결정하는 것이 모두 옳아. 너만 네 삶을 가지고 결정할 수 있어. 그것이 너의 권리이고 너의 자유이고 너의 권한이고 너의 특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세상 풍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할 자리에 늘 자기의 뜻과 자기의 법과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자유로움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게 죄라는 걸 보여준 게 복음인 거죠.
다른 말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뜻대로 살았을 때 거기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죄인들이 할 수 있었던 게 뭐가 있었느냐라고 반문하는 게 복음이었습니다. 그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돌이킨 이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맞습니다, 주님. 영원한 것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군요. 제가 가졌던 자유, 제가 누렸던 이 고난, 내가 뜻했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했던 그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에는 아무런 유익과 아무런 효과와 아무런 효능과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다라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라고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이들이 누구냐면 바로 회개하고 돌이킨 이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들이 산헤드린 법정 안에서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자기들이 결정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엇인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던 그 최고의 권력자들 앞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자유와 권리와 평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순종함이 성도들의 마땅한 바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구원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강력하게 전하는 서신이 로마서인데요. 거기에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여기까지만 믿게 하는 것이 그의 사역이 아니고요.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믿음의 열매인 뭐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사역한다고요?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기 위해서 사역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죠. 믿음이 동전의 앞면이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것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순종은 동전의 뒷면인 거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이들에게 이렇게까지 무섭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런 거죠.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자유롭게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사실 그 자유가 거짓 자유이고 누군가에게 얽매이고 끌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종된 이들이라는 것을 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죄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우리는 죄의 종이다. 그리고 그 끝은 사망이다. 그런데 우리가 순종하며 순종의 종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의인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이 바로 참된 초대교회, 교회됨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걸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아까 보았던 삼십이 절 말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아까 무엇이라고 말씀했죠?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성령을 주신다고요? 자기에게 어떻게 하는 자들에게요? 순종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신다고요. 이거는 사실은 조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누가 성령을 바라는가? 누가 성령이 나를 주관하시기를 원하시는가? 원하는가? 그렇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는 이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좀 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순종하기를 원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여서 그 사람을 이끌어가는 성도의 특징이 무엇인가? 순종하기를 원하는 이들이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 오셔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성령이 함께하는 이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늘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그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믿음의 결과이고 믿음의 열매이고 믿는 자들에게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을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를 좀 보면 우리가 왜 순종해야 되는지를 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사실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참 어렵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한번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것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어, 돈을 잘 못 씁니다. 돈 쓰는 거 참 못합니다. 그래서 물건 하나 사려고 해도 인터넷을 막 며칠씩 뒤져가지고 가장 좋은 조건에 가장 저렴한 것을 사려고 하다가 실패한 적이 참 많습니다. 네, 사고 나니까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 괜히 싼 거 샀네 하고 저랑 같이 사는 사람에게 가끔씩 혼나곤 합니다. 차라리 그냥 비싸게 돈 주고 사는 게 낫지 않겠냐고. 어렸을 때부터 좀 없이 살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대학교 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빠듯하게 이렇게 한 주 한 주 이렇게 십 권 정도만 살 수 있는 용돈을 받아가며 살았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주머니에 오천 원짜리 한 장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수업이 끝나고 이제 이렇게 제가 선교 동아리, 동아리 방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갑자기 어떤 분이 와가지고 이렇게 손을 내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하나님께 핑계댔습니다. 하나님, 해도 너무하십니다. 제 주머니에 지금 얼마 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오천 원입니다. 저 이거 가지고 한 주간 밥 사 먹으면 끝납니다. 어떻게, 그런데 이걸, 근데 계속 그 사람은 그냥 보냈거든요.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드릴게요 하고 보냈는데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걸어갔는데 계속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가서 저 사람에게 네게 있는 돈 다 줘라. 제가 그때 했던 핑계였습니다. 하나님, 해도 너무하십니다. 근데 도저히 못 걸어가겠더라고요. 한 발자국도 더 이상 못 갔습니다. 제가 뒤돌아가지고요. 뛰어가가지고 주머니에 있는 오천 원 빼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하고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굶었는가? 그게 아니고 제가 아는 그 저를 가르쳤던 성경 공부하는 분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 가서 만났는데 저에게 봉투 하나를 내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돈이 생길 때 모았다고 하면서 그걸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그걸로 아무 뭘 먹었는지 뭘 샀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덕분에 그 주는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것이 때때로 이렇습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성령 하나님 자체가 순종의 영이십니다. 늘 누구만을 높이시기를 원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설교하는 순간순간마다 늘 누구를 높이냐면 누구를 높이죠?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십니다. 예수. 그분이 우리의 임금과 구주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예수님만 높이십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성령 하나님이 만드신 거죠. 설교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누구를 높이시기를 원하시냐면 늘 예수의 권위를 높이고 성령 하나님은 늘 뒤에 가서 숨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성령을 어떤 영이라고 얘기했냐면 부끄러운 영, 부끄러워하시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예수님만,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영이 성령인 것처럼 드러납니다. 그 영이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임하여서 내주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순종하시고 자신을 내리, 내려 낮추시는 그 영이 있는 성도들에게 당연히 어떤 모습이 나타나게 될까요? 그래서 오늘 사도들이 최고의 권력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순종하는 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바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참된 믿음은 늘 그 참된 믿음의 공동체에는 구원의 증거인 순종이 따른다는 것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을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들이 어디까지 순종하였는지를 어떻게 결정하며 살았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순종해야 되고 무엇까지 순종해야 되는지를 어떻게 구별하고 네, 우리가 결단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들의 말에서 이것의 그 답을 좀 찾아보고자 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네. 사도들이 자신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스스로 낮추시고 비우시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임금과 구주시라는 것에 뭐라고요? 증인이라고요. 자, 증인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자신의 재산, 자신의 명예, 자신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어떤 것이 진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증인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사도들은 모든 것에서 자신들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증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내가 하는 모든 것들 속에서 과연 증인된 삶을 내가 사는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와 그분이 높아지는 것인지를 내가 하는 모든 것들 안에서 늘 분별해 가는 거죠. 나를 통해서, 내가 하는 이 일들을 통해서 과연 예수님이 보여지는지, 내가 증인된 삶을 사는 일인지를 보는 거죠. 사도들은 자신들은 증인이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통해서 삶의 모든 것들을 걸고 증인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죠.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도 증인된 삶을 살아야겠다. 이것들을 통해서 뭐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났으면 좋겠다. 복음이 드러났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높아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소망으로 결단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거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제가 겪었던 것처럼 뭐 더 많은 축복만 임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때때로 이 세상 풍조와 다른 우리의 교회이기 때문에 부딪히고 충돌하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었던 것처럼, 그렇죠? 우리도 그분에게 오늘 말씀을 봤던 것처럼 마땅히 순종함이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늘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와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또 그 앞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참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